개복을 해서 방광벽을 열고 아니면 방광 절제를 해서.
음, 하쿵아. 갔다 올게. <laughs> 그런 눈으로 보지 마. 갔다 올게. 좋은 데 가는 것도 아니야. 갔다 올게. 얼른 갔다 올게. 다녀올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달달투어 개엄마 임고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저희 하쿵이가 동물병원에 가야 하는 날이라 같이 지금 가려고 나왔습니다. 사실 하쿵이가 한 달 전쯤에 살짝 붉은 피가 섞인 듯한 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놀라가지고 보자마자 방광에 문제 생겼나 싶어서 바로 병원에 갔었거든요. 그때 방광 초음파를 해보니까 방광 안쪽 벽에 종괴가 있고 막 혈괴 같은 피가 뭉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. 그 혈괴가 이제 밖으로 배출이 되면서 쉬아에 섞여서 붉게 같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우선 약부터 먹여보기로 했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약을 먹었었는데 아침에는 항생제랑 위장관 보호제, 그리고 저녁에는 여기에 진통소염제가 더해진 약을 먹었었어요. 병원에 다녀온 날부터는 시야도 깨끗하게 잘 보고 양이나 색도 문제없이 잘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일주일 정도 약을 먹고 다시 병원에서 방광 초음파를 또 찍어봤는데 혈괴는 다 배출이 되었는지 초음파상이 이제 사라졌고, 근데 그 벽에 붙어있는 종괴는 아직까지도 남아있는데 어, 어쨌든 하쿵이가 별다른 증상이 없었고 소변도 시원하게 잘 보고 컨디션도 좋았고 그랬기 때문에 일단은 그 종괴가 약에 반응을 해서 사이즈가 줄어들길 좀 기대하면서 좀 더 약을 먹여보기로 하고 다시 열흘치 약을 지어와서 또 먹였어요. 또 그 약들을 다 먹고 나서 병원에서 세 번째 초음파 촬영을 또 했어요. 다행히도 종괴 사이즈가 줄어들었더라고요. 이 종괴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왜 생겼는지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. 방광 종괴 원인은 흡연이 제일 크다고 하던데. <laughs> 하쿵아, 너 엄마 몰래 담배 펴? 일단 종괴가 완벽하게 사라진 건 아니었기 때문에 또 열흘치 정도 약을 지어왔었고, 근데 이제 너무 오래 약을 먹게 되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항생제는 빼고 핵심 약인 진통 소염제만 지어와서 하루에 한 번씩 먹였거든요. 그 약을 다 먹고 오늘이 이제 하쿵이 방광 문제로 <laughs> 벌써 네 번째 병원에 방문하는 날입니다. 이 진통소염제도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약이라서 좀 끊을 수 있으면 <laughs> 좋겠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종괴가 좀 말끔히 사라져 있는 모습을 어, 보고 싶은 게 저의 희망사항인데 <laughs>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일단 병원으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병원 가서 예쁘게 진료 보고 오자. 알지? 응! <laughs> 뭐 소변 검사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뒤집어서 해놔야겠다. 내려. 네, 안녕하세요.
어떤가요?
하쿵이 그냥 컨디션은 항상 그냥 좋았고,
네. 그 배뇨하거나 이런 거 괜찮으시고요.
네, 쉬도 시원하게 잘 보고, 뭐 소변 색깔도 괜찮고, 컨디션도 좋고.
아, 괜찮고. 오늘 아마 초음파 한 번 더 체크해봐서 약을 또 얼마나 먹을지 결정하는.
네. 네, 그 방광 초음파 찍어서 그 종괴가 아예 싹 사라져 있지 않으면 약을 더 먹어야 되는 거죠.
네네. 어, 일단 그 종괴 크기도 그렇고 혈괴처럼 그 바스라진 그런 슬러지가 얼마나 보이느냐도 중요할 것 같아요.
아,
제가 이제 지난번에 약을 계속 이었던 게 어쨌든 소염제 먹으면서 뭔가 반응성이 있는 것 같아서 종괴 폴립 크기도 좀 줄어들고요.
네. 네. 네, 좀 줄어들었었어가지고.
네, <laughs> 그러니까요. 그래서 만약에 반응성이 있다면 최대한 작아질 때까지 먹어보는 것도 좋기는 하거든요.
음, 네. 근데 아예 깨끗해져도 다시 재발 또 할 수 있죠.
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. 네. 어, 비뇨기 쪽은 좀 이제 방광벽이 취약해지고 하다 보면은 재발 위험성도 좀 생기기는 해요.
음, 그러면 약에 이렇게 그래도 반응했으니까 뭐 악성 종양이거나 이럴 가능성은 좀 적은 건가요?
네. 음, 그러니까 사실 이제 방광종양은 악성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소염제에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이게 가장 정확한 거는 결국은 이제 떼서 조직 검사하는 게 중요할 건데, 위치상 방광 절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조금 큰 병원에서 이제 방광 내시경으로 생검 시도를 해본다거나 옵션들.
네. 음, 아, 그러니까 조금 검사 자체가 쉬운 검사는 아닌 거네요.
방광 쪽은 예, 네.
근데 악성 종양이면 막 커진다고 이야기를 들었어가지고.
맞아요. 단기간 이내에 많이 커져요.
아,
지금까지 경과로 보면 막 지금 엄청 걱정을 많이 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서.
음.
들어갔다 올게요.
하쿵이 초음파 잘하고 와. <laughs> 몇 번째야 벌써. <laughs> 이리 와! 잘했어? <laughs> 초음파 잘 찍고 나왔어? 이마크? <laughs> 깎아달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앉아봐. 앉아. 이쁘게. 에이, 이뻐. <laughs> 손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자, 검사 잘했어? 이마크? 이쁘게 검사했어? 얌전하게? 분위기가 어땠어? 어? 원장님이 뭘 하셔?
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아? 응? 이마꿍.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아? 냉.
슬러지는 일단은 다 없어졌거든요.
어, 네.
그런데 약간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처음보다는 아닌데 지난번에 비해서는 조금은 쌓인 모습?
네.
염증 침착물이 여기 좀 쌓이는 건지 정말 방광세포의 변성인 건지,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좀 하얗게 끼어있던 이런 슬러지들이 없어졌기 때문에 소염제는 좀 중단을 해볼까 싶은데요.
네. 음, 네. 음, 네.
소염제를 끊고 이게 다시 커지는지, 혹은 이제 소염제 끊고 이런 슬러지가 다시 생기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이 주 뒤에.
이게 좀 더 볼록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지네요.
네, 맞아요. 음, 경계면은 조금은 정리가 된 느낌이어서 약간 이제 염증 세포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좀 샤프하게 나온 걸까 싶기도 한데, 어쨌든 그 부분은 소염제 없어지면서 좀 더 커지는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오늘 약은 없이 한번 귀가를 해보시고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약을 끊는 건 좋은데 <laughs> 찝찝하게 약을 끊어보게 되네.
<laughs> 그러게요. 이게 정말로 이제 계속 이렇게 벽에 붙어있는 양상으로 나타난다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생검이라는 거, 어, 제일 좋은 거는 여기 방광경 들어가서 여기 조직을 이제 포셉으로 잡는 생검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 방광 벽 상태도 볼 수 있어서 좋긴 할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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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런 거 하시려면 큰 병원, 병원급으로 가시, 방광경 있는 병원이 몇 개 없을 거예요.
음, 차병원으로 가야 돼요. 어,
아니면 이제 정말 개복을 해서 방광벽을 열고 여기를 잡거나 아니면 방광 절제를 해서 조직을 보내는 거 해야 될 수도 있는데,
네. 소변 검사를 해도 결국은 그 검사를 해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.
맞아요. 이제 세포 성상이 조직 검사를 해야지 잘 나오니까. 네.
아니, 저번에 많이 줄어든 것 같이 보여가지고 그래서 좀 기대했는데.
<laughs> 아, 그러게요. 근데 확실한 건 그 혈기 덩어리 있었던 거 슬러지는 다 없어졌다고 봐야 돼요.
없어서. 네. 음, 그럼 일단 이 주 뒤에 다시 검사 또 하는 걸로.
네, 한번.
안녕히 계세요. 에이, 음, 좋은 거야, 나쁜 거야. 일단 최악은 아니니까. 아, 귀여워. 왜 우리 하쿵이 방광에 그런 게 막 생겼을까? 우리 하쿵이는 아무 근심이 없어 보이네? 어, 일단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방광에 있는 그런 짜잘한 슬러지 같은 것들은 깨끗하게 그래도 많이 사라졌는데 벽에 붙어있는 종양이 초음파상으로 좀 더 도드라져 보여가지고 이 주 뒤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체크해보고 만약에 좀 안 좋은 방향으로 변화가 보인다 하면 이 차 병원에 가서 아까 말씀하셨던 생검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.
아, 쿵아. 애들이 많고 또 달달이들이 나이가 적지가 않다 보니까 정말 바람잘 날이 없고 <laughs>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도 계속해서 새로운 질병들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하쿵이 상태가 더 안 좋아진다는 건 지금 당장은 생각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당분간은 영양제 잘 먹이고 하쿵이 음수량도 계속 신경 쓰면서 추적 관찰 잘 해주려고 합니다. 혹시나 강아지 방광 질병 쪽으로 좀 잘 알고 계시다거나 키우시는 강아지가 하쿵이랑 비슷한 이런 상황을 겪은 분들이 계시면 정보를 좀 알려주시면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집에 가자 이제 이마콩. 아씨, 이 와중에 또 왜 이렇게 귀여워. 짜증나 진짜.